저 축구파예요, 농구파예요?
저 축구.
축구.
저요?
네.
전 축구.
저 축구예요?
네.
저 유로파요.
자,
많이 아파요?
<laughs> 야,
좋아요.
아유.
아이코.
에이, 진짜 재미없게 한다 이거.
아하.
노아 형 언제 왔어요?
<laughs>
네.
이골 들어가면 너 나랑 사귀는 거다.
뭐라?
내일 또 보자야. 아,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
형, 뭐라고요?
아, 잠깐만.
혀 씹은 거 같은데? 봐봐.
잠시만요.
네, 또 또. 네, 또.
<laughs> 아, 잠시만요. 야, 잠깐, 잠깐. 내일 또 보자.